네, 저는 지금 이곳 경남 밀양 삼량진이라는 삼량진에 있는 여여정사라는 사찰에 오늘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이곳 여여정사는 밀양의 유명 사찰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특히나 여기가 이색 사찰로 유명하다고 해서 어떤 점 때문에 이색 사찰로 불리는지 오늘 한번 여여정사 주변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여란 시비 분별을 버리고 있는 그대로를 순수하게 바라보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뜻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사찰의 재미있는 점은 이런 단어 하나에도 이런 깊은 뜻이 숨어져 있는데 그걸 또 찾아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곳곳에 귀여운 동자승들이 많이 있네요. 이제 사찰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대웅전으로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대웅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크고 웅장한 느낌이 확 들어요. 근데 신기한 점이 보통 사찰은 한글보다는 한자를 사용해서 많이 적어두던데 여기는 부처님의 가르침과 이름이 전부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렇게 한자로 되어 있으면 잘 모르는 분들은 모를 텐데 오히려 이렇게 한글로 되어 있으니 조금 더 부처님의 가르침에 좀 더 쉽게 다가가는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주변에 뭐가 굉장히 많은데 일단 대웅전 안을 먼저 보고 주변을 좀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안으로 들어서면 극락전이라는 사당이 가장 먼저 이렇게 보이는데요. 굉장히 장엄하고 근엄한 분위기가 분위기에 압도된다는 기분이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와, 불상이 엄청나게 많아요. 뭐 가운데 이렇게 부처님이 인자한 미소를 띄우며 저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와, 아, 이렇게 불상마다 이름이 붙여져 있네요. 아마 불자분들의 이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렇게 안쪽에는 또 다른 불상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와, 분위기가 이렇게 연꽃 모양 위에 이렇게 초가 켜져 있는 그런 모양이네요. 불상을 하나씩 보면 되게 작고 귀여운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보니까 아, 그 웅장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네요. 어, 여기는 또 특이하게 또 다른, 아, 이게 불상, 이 불상은 또 이렇게 자체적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약간 전등 같은 느낌의 불상이네요. 아, 이 규모랑 이 화려함이 굉장하다고, 굉장한 것 같습니다.
살면서 볼 불상들을 오늘 이렇게 다 보고 가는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그만큼 개수도 굉장히 많고 규모가 엄청납니다. 이런 사찰이 매력적인 점이 굉장히 강렬하고 화려한 색감이 이렇게 한데 잘 어우러진다는 점이 저는 굉장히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어, 또 그런 부처님의 웅장함이 이런 화려한 것과 또 잘 어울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지금 이 층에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지금 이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리가 들리시나요? 이 층이 이제 본격적인 대웅전인 것 같습니다. 전 소리가 들리시나요? 법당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저는 불전을 틀어놓은 건 줄 알았는데 스님께서 지금 불전을 읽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확실히 이렇게 들으면서, 불전 읽으시는 걸 들으면서 보니까 더 그런 대웅전의 웅장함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대웅전 주변에도 볼 것이 굉장히 많은데 어, 앞에 바로 대웅전을 나오니 이렇게 저 종이 하나 보이네요.
어, 여기 어, 지금
아, 이렇게 금오산 여여정사라고 종에 적혀 있네요. 그래서 보통 절에는 네 가지 물건이 있는데 범, 범종, 목어, 운판, 법고가 있는데 그중에서 이 종소리는 세상을 깨우는 소리라고 합니다. 아, 종 옆에는 그리고 이런 북이 있는데 아, 굉장히 큰, 크기가 굉장히 큰 북입니다. 이런 동양적인 무늬가 저는 참 아름다운 것 같아요. 강렬한 색채들끼리 이렇게까지 잘 어우러질 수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불교와 가장 잘 어울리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그 대웅전 입구에 보니까 이런 십이지신 동상이 있네요. 저는 말띠니까 말띠에 붙어있는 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동정심이 많고 정직하며 근면성이 있으나 게으르고 인내심이 부족한 것이 흠이다. 평소 사치를 좋아하는 경향이 있으니 자중해야 할 것이다. 정확한 것 같습니다. 저는 좀 게으르고 인내심이 <laughs> 부족한 편인데 아, 이렇게 또 딱 적혀, 적혀 있네요. 사찰 곳곳에 이런 석상이 굉장히 많아서 석상을 좀 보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건 이제 대웅전 옆에 이렇게 불로문이라는 그, 그 문이 하나 있는데, 이제 왜 이 여여정사가 이색 사찰로 불리는지 그 이유가 지금 이곳에, 이곳으로 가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사실 사찰이라고 하면 조금 어려운 느낌이 많이 들잖아요. 종교가 아무래도 들어가다 보니. 근데 이렇게 귀여운 석상들도 굉장히 많고, 아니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부처님을 뵙는다는 마음으로 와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불로문을 지나 연등이 달려있는 곳을 지나면 앞에 동굴 입구처럼 보이는 곳이 보이는데요. 여기가 바로 여여정사 국내 최대 동굴 법당입니다. 아, 동굴 법당이라 저는 정말 처음 들어보는 법당인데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진짜 동굴이에요. 분위기에 압도된다는 기분이 이런 기분인 것 같습니다. 와, 무슨 다른 공간 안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아, 아까 극락전에서 본 불상과는 또 다른 느낌의 불상들이 굉장히 많이 놓여있네요.
이렇게 물에 연꽃이 띄워져 있는데 원래 이렇게 연꽃을 띄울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지금 사람이 계시질 않아서 아쉽게 제가 해보진 못하겠지만 다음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연꽃을 띄우고 소원을 빌고 한다고 하네요. 이게 동굴 안에 있어서 그런지 더 신비롭고 웅장하고 장엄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왜 여여정사가 이색 사찰로 불리는지 알 것 같아요. 이런 동, 그래도 저희가 사찰을 여러 군데를 갔었는데 이런 동굴 법당이 있는 곳은 처음이거든요. 아, 그래서 더 신기하고 좀 제 보는 그런 또 즐거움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옆쪽에 가면 용왕당 산신각이라는 곳이 따로 또 나와 있거든요. 아, 여기는 이제 조금 작게 이런 땅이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신기한 게 이런 부처님 상마다 다 똑같이 생긴 게 아니라 조금씩 모양이 다르게 생겼어요. 아, 어떻게 이렇게 동굴 안에 이런 법당을 만들 생각을 하셨을까요? 어, 나가는 길 옆에 또 다른 곳이 있는데 여기도 아까랑 이어지는 곳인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또 다른 공간이 있네요. 아, 사실 저는 내부가 조금 좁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아, 또 다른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옥불 부처님들 생김새가 다 다르게 생긴 거 보이시나요? 조금씩 이목구비가 다릅니다. 코도 다르고.
아침에, 아침에 일찍 오셨네?
네?
추운데 이렇게 왔어요?
아, 네. 지금 <laughs> 혹시 앞에 세계 불상은 무슨 상이, 불상인가요?
약사열애 저기.
아, 약사여래상.
저기 이제 약병을 가지고, 응?
네. 아, 네.
약병으로 이렇게.
아.
아, 또 이렇게 중간에 부-, 스님을 만나 뵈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들었는데, 아, 확실히 진짜 외국인 분들도 많이 오신다고 하는데, 아, 진짜 올만한 그런 관광지로도 주-, 손색 없는 곳인 것 같아요. 이렇게 다시 또 불로문을 지나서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불로문을 지나니까 <laughs> 정말 불로불사할 것 같은 기분이 <laughs> 듭니다. 지금 앞에 이렇게 산신각 가는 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산신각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글로 대부분 적혀 있네요. 염이 신령스럽네. 산천의 온갖 중생들을. 아, 이런, 이렇게 한글로 된 그런 곳곳, 사찰 곳곳에 불교 신자들을 생각해 주시는 그런 마음이 잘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산신각이 문이 <laughs> 열리질 않아서 산신각은 못 들어가고 이렇게 바깥에서 또 최대한 많이 눈에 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지하 일 층에 공양간이라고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에 와서 먹으면 밥, 밥이 굉장히 많이 먹어도 살쪄.
너무 맛있어요.
<laughs> 절에 와서 먹으면 다 맛있어.
어, 선생님 혹시 빈 그릇 어디 놔두면 될까요? 아, 그래요? 아.
아, 여기는 또 일반 그거랑 다르게 직접 자기가 먹은 그릇은 자기가 이렇게 설거지를 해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설거지를 하고 또 다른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지금 밥을 먹고 나왔는데, <laughs> 이렇게 보통 이제 저는 사실 식당을 생각을 해서 보통 식당에는 이제 먹고 그릇을 두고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그릇을 제가 직접 설거지를 하니까 그게 또 좀 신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뭐랄까 절에서 일을 하는 기분이라 오히려 저는 좀 기분 좋게 했던 것 같습니다. 사찰 옆쪽에 이렇게 좀 무슨 길이 나 있는데 어, 이쪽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산책길처럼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자연과 함께 어우러진, 참 잘 어우러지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경남 밀양 삼량, 삼량진에 있는, 어, 여여정사를 이곳저곳 돌아다녀 봤는데요. 아, 확실히 이색 사찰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확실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말로만 들었지 저도 직접 와볼 생각은 못했는데 이렇게 또 여여정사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니까 아, 여여정사만의 매력을 또 많이 느낄 수 있었고 또 그런 제 마음의 평화도 찾고 제 자신을 좀 돌아보는 시간도 같이 가질 수 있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도 또 온 세상 곳곳을 이곳저곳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